아이고 예뻐. 아이고 답답해.
견우. 아이고.
견우야, 물 먹자, 물. 물 먹어, 물. 먹을 수 있니? 이렇게 잘 먹어봐.
못 먹어. 이렇게.
아니야.
<laughs> 딱 봐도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어. 견우야, 이거 물 먹자. 야, 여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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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이고, 아이고, 물 먹어. 물. 물 안 먹어? 물, 견우야, 물. 꼬랑지가 아주 싹 내려갔네. 견우, 엄마 여기다 놔줄게, 그러면. 물 먹어. 견우야. 아이, 예뻐. 아이, 예뻐, 견우. 아야, 코야야. 아파, 아파. 견우, 아파. 견우. 아야야요.
야, 이거는 진짜 엄청 잘 먹는다. 아이고, 맛있어.
와, 저 다 먹네.
엄청 먹고 먹어, 그리고 빨리 먹어.
이건 고급이야.
이렇게 먹는 거 오랜만에 본다, 야.
잘 샀어. 견우 끝! 다 먹었다, 끝! 아이고, 잘 먹네. 끝! 견우 찡? 견우? 이리야? 견우야. 쉬할까? 쉬? 쉬하자. 쉬. 어이구, 예뻐. 이거 아파. 이거 예뻐. 고장났어?
예쁜 잠옷을 입을 거야.
견우야, 여기 응아해. 그만둬라. <laughs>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말했지? 아이고 잘했어. 두 단이나 썼어. 일로 와봐, 견우야. 견우야, 일로 와봐. 엄마가 똥 치우는 모습 사랑스럽게 바라봐줘. 아, 내.
뭘?
꿀.
아, 이리 와봐.
그럼 이거 뺄까? 아이고 뺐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뺐어. 아이고 뺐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엄마 다시 맞춰줄게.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속 시원해. 아이고 뺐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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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견우 2층 막 점프해서 올라가 볼까? 응? 응.
진짜 기분 좋은가 보다.
응. 꼬리 봐.